자, 오늘 할 게임은요, 아즈다란 로드 오브 워입니다. 이 게임은요, 전략 턴제 시뮬레이션 게임이고요. 약간 저는 이 게임을 문명 시리즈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와 봤어요. 떠나온 지 석 달 3일 후 우리는 드디어 살만한 터를 발견했다. 인구가 머무는 도시를 지으세요. 자, 건물을 선택해주세요. 수도. 여기다 수도를 짓고요. 턴을 넘기면 시간이 흐릅니다. 턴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턴. 터치하면 완성이 됩니다. 오케이. 따라란, 수도. 도시와 같지만 방어시설이 강하다. 인구가 증가하면 자원 생산력과 일꾼이 늘어난다. 어허. 농장을 개발하세요. 농장 개발. 농장 개발하면 도시 식량 생산력이 올라요. 당연한 거지만. 부대를 보유하려면 집합소가 필요해요. 집합소를 지어봅시다. 자, 그리고 턴을 넘겨요. 이런 식으로 턴을 넘겨가면서 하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다. 일단 농장 추가를 완료했고요. 병영을 지으세요. 병영은 병사들로 이루어진 부대를 모집할 수 있고요. 자, 오케이. 턴을 또 넘겨요. 그리고 턴을 더 넘겨요. 딴딴. 이렇게 해서 병영을 만들었고요. 신규 부대, 방패잡이, 그리고 집합소, 모집한 부대가 집결하는 곳이다. 완성된 병영에서 부대를 모집하세요. 부대 모집. 둘, 셋, 넷, 다섯. 부대가 전투하려면 보급품이 필요해요. 보급품 제작소를 지으세요. 뭐 이렇게 많어. 이 턴마다 보급품을 생산해요. 벌목장을 개발하세요. 벌목장을 개발하면 도시의 목자의 생산력이 오르고요. 턴을 하나 넘깁니다. 목재 획득했고요. 그리고 벌목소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뭐야, 모집된 부대는 집합소를 모여요. 자, 그리고 보급품 제작소를 만들었다. 더 자주 전투를 치를 수 있다. 지도로 나가 적을 공격하세요. 아하, 적이 침략자 1이라고 되겠구만. 정찰. 정찰하면서는 적을 확인할 수 있고요. 화면 움직여 충분한 정찰을 한 뒤에 버튼을 클릭하세요. 자, 부대. 보급품 수치만큼 보급품이 사용이 돼요. 여기 5가 표시되어 있어서 5를 썼다. 일단 전투 시작. 적을 공격하려면 본진을 배치해야 돼요. 본진은 여기. 본진에서 출발합니다. 배치하면 보급품이 활성화되고요. 서서히 증가하고요. 방패잡이를 배치하세요. 짠.
터치한 후 드래그하면 해당 방향으로 이동하고요. 이리로 이동해 봅시다. 적을 만나면 자동으로 전투가 진행이 돼요. 땅땅땅땅. 도시를 점령하면 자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적을 침투하는 거구만. 빵. 약탈률 100% 하면은 쌀이랑 나무를 100씩 얻었네요. 따단. 부대는 끊임없이 모집해야 돼요. 부대 모집. 전투를 많이 하려면 보급품이 더 많이 필요해요. 업그레이드 하세요. 보유할 수 있는 부대수와 전투 시작 시 바로 배치할 수 있는 부대수가 증가하고요. 이렇게 해서 턴을 넘겨요. 자원이 없구나. 지금 나무가 130밖에 없어. 얘는 병사가 이렇게 두 개가 있나 보다. 나도 전투 준비하자. 한 부대를 더 배치해라. 터치 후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동시적으로 할 수 있다. 와, 싸워라. 딴따라단. 자, 수도가 2레벨이 됐습니다.
아즈다란의 대략적인 플레이는 이렇습니다.
좋아요.
턴제로 진행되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며 필요한 건물을 짓거나 업그레이드하고
건설할 수 있구나. 일단 이 도시랑 아이씨, 그냥 아무데나 지어. 경영 2레벨, 농장 2레벨. 이번엔 우리 도끼맨으로 그냥 죽여버려.
병사를 훈련하여 다른 적의 거점을 제압해가는 것이 이 게임의 목적입니다.
도끼병. 전리품 확인. 새로운 부대가 당신에게 복종합니다. 역시 물량이 최고다. 자, 일단 턴을 진행을 시킵니다.
부족한 자원은 턴을 넘겨서 얻거나 적을 제압함으로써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지 못했다는 거. 목재, 책 그런 걸 얻을 수 이 말타니 자세요.
국가는 성장할수록 기능이 많아지며
이런 식으로.
이에 따라 더 전략적인 병사 운용이 가능해집니다.
없구나 이게. 활쟁이, 활쟁이. 그래서 어찌 보면은 저는 턴제 시스템을 넣음으로써 되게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나 싶어요. 원래 이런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들은 실시간으로 나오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건물 하나 완성하는데 뭐 4시간, 8시간, 12시간 막 이렇게 많은데, 이건 단순하게 이렇게 턴제로 만들었기 때문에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더 강하지 않나 싶어요. 그냥 왜냐면 컴퓨터는 기다려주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느 정도 밸런스를 잘 갖춘 전략 턴제 시뮬레이션 게임이 아닌가 싶어요. 유저한테 과한 시간을 소모하게끔 하는 게임도 아니고, 난이도가 그렇다고 해서 어려운 게임도 아니에요. 뭐 경쟁이 치열한 게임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한테는 재미가 좀 덜할 수도 있어요. 나는 좀 더 하드한 게임을 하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안 맞을 수 있겠는데, 저는 소프트한 게임들 좋아하기 때문에 전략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는 생각보다 어려워요. 왜냐면은 전략도 짜야 되고 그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대응하고 동시다발적으로 행동을 해야 된다? 그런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되게 단순한 게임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시뮬레이션 게임이 잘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들이.
하지만 이 게임은 그런 면들을 간소화를 시켰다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진입 장벽을 좀 낮춘 게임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꾸려나갈 수 있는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정말로 틈틈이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아즈다란 로드 오브 워였습니다. 俺の턴.